어떤 특정 자산을 수익률 관점 말고 그 자산의 본질에 집중해서 좀 투자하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요. 그 비트코인이 사람들은 수익률이 좋은 자산이다라고 알고 있지만 또 같은 기간에 비트코인보다 수익률 좋은 자산은 진짜 많았었거든요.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타, 페이스북 메타라는 기업도 뭐 저점 대비해서 2022년도 기준으로 한 7, 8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, 뭐 팔란티어, 그 외에 뭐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삼양식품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기업들이 같은 기간 동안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. 근데 비트코인의 진짜 본질은 사실 그 탈중앙화된 자산인 점 플러스로 내가 이거를 개인 지갑에 소유했을 때 그 누구도 나의 자산을 침해할 수 없다라는 게 진짜 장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수익률을 떠나서요. 물론 수익률도 좋은 자산이지만, 그래서 저는 그 특정 자산을 그 본질에 맞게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보관하는 이유는 이 탈중앙화된 장점을 온전히 가져가기 위한 것 때문이고요. 만약에 단순히 수익률만 추구할 거라면은 뭐 세금을 양도세를 감안하더라도 뭐 관련된 주식들도 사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고, 우리가 작년에 계엄 사태 때도 국내 거래소가 완전히 마비됐었잖아요. 근데 개인 지갑에 보관을 할 경우에는 내가 이 비트코인이라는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365일 24시간 전 세계 어디로 전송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지갑 이동이 저는 무조건 좋다라는 게 아니고요. 왜냐면 내가 내 비트코인을 지갑에 보관할 경우에 이거에 대한 책임을 온전히 져야 되는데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왜냐면 이 자산에 대해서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갑 이동을 공부하시면 이게 정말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충분히 이제 깨달으실 수가 있고, 그러면 내가 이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 자산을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그 어떤 구체적인 관점도 생기거든요. 그래서 막 그냥 무조건 한국 거래소가 위험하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니고요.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정말 큰 장점이 보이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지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지갑의 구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제가 여기 더보기나 아니면은 여기 댓글에다가 제가 만들어 놓은 강의가 사실 있거든요. 동영상으로. 그거 좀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뭐 업로드를 좀 부탁드릴 것 같고요. 우선은 지갑 보관을 위해서는 지갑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지갑이 안전한지 더 투명한지 이런 부분들을 중점으로 공부를 해보시고 어떤 이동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까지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만 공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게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비트코인 지갑으로 비트코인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는 블록체인 상으로 이동하는 거고, 그 블록체인에 있는 나의 비트코인에 접근하는 키를 이제 개인 지갑에서 만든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체계를 좀 배우면 되시기 때문에 네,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